지금 그 대학교 거기 그 과목들을 보면은요, 그 인문학에 대한 그 과목들이 많이 이렇게 죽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철학, 문학, 그리고 또 뭐예요? 역사, 이라는 게 인문학적, 인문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이죠. 이 과목들이 폐강 아니면 그 사람이 없는 거예요, 거의. 사실 이 인문학적인 사고가 중요한데, 이게 이제 지금 이렇게 제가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인문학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런데 어쨌든 현재 그 대학에 보면은 이게 문사철이죠. 이게 이제 죽는 거예요, 다. 죽어 있다 그래요. 그리고 똑똑한 아이들은 이제 여기를 안 가는 거예요. 머리 좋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여기를 안 가는 거죠. 어디를 가냐 하면은 이제 법대, 의대, 뭐 또 어디예요? 공대 이런 데 가는 거예요. 왜냐하면 거기는 나오면은 먹고 살 수가 있잖아요. 돈벌이가 된단 말이죠. 경제적인 것이 이제 안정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인문학, 이거 철학, 그 역사, 문학은 이게 배고프다는 거죠. 밥벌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은 이제 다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고, 이제 여기는 텅텅 비어 있는 거죠. 그런데 사실 이 인문학적인 사고는 그 공대든 의대든 뭐 법대든 이거 상관없이 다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. 갖춰야 되는 거란 말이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다 죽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우리 때도 그랬어요. 저희 때도 어, 공부 잘하고 똑똑한 반에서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의대. 그때는 의대가 더 좋았어요, 공대보다. 지금은 더 공대가 더 좋지 않나요? 의대는 그게 조금 저거 하니까. 하여간 의대, 공대, 공대도 좀 그때 인기가 좋았죠. 앞으로 이제 공대가 클 것이다. 엔지니어들이 돈을 많이 벌 것이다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리고 뭐 법대, 경영 이런 데, 경영학과 이런 데가 이, 다 공부 잘하고 이제 일 등, 이 등 한 애들이 거기 간 거죠. 그리고 그것이 또 돈벌이가 잘 되니까. 그래서 사실 우리 때도 그 뭐예요. 반에서 이제 공부 못하는 애들이 할 수 없이 대학은 가야 되고, 대학 안 갈 수는 없잖아요. 간판은 따야 되니까. 그래서 가는 곳이 이제 철학과, 역사학, 뭐 문학 이런 데였었죠. 물론 이제 예외도 있죠. 근데 뭐 예외는 이제 드문 거죠. 성적이 안 되니까 하는 거예요. 저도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를 못한 거죠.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그 꼴찌에서 놀았으니까 뒤에서. 그러다 보니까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학교는 가야 되고, 그러니까 철학과를 간 거거든요. 철학과가 그 커트라인이 가장 낮으니까. 철학과는 더 안 갔어요. 그 문학이나 이런 데는 더 좀 그래도 똑똑한 애들이 갔죠. 가끔 있었죠. 그런데 철학과는 진짜 텅텅 비어 있는 거죠. 거의 그 미달이 돼가지고 그냥 시험 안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런 데가 꽤 있었단 말이죠. 철학과는. 그래서 저도 뭐 그렇게 성적이 안 됐으니까 간 거, 간 거예요. 사실은 뭐 특별한 거, 뭐 그 철학에 대해서 뭐 흥미가 있어서 이렇게 간 거는 아닙니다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 철학적인 사고, 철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철학적인 사고, 이게 인문학적인 사고잖아요. 크게 보면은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, 보니까. 근데 그 당시에는 공부를 못 해가지고 꼴찌에서 이렇게 놀았, 놀아서 간 거니까 어떤 자부심도 없고, 또 그 교수들도 이렇게 가르치는 거 보면 형편없고 화나 버럭버럭 내고 이러니까 이게 뭐 자부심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어디 다니냐고 그러면 무슨 과냐 그러면 얘기를 안 해요. 철학과라고 그러면 창피하니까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있는 거죠. 철학과에 대한 그 자부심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제 나이 먹으니까 아, 철학, 인문학적인 이 사고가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공대든 뭐 하여간 법대든 의대든 다 필요한 거다, 이 인문학적인 사고는. 그런데 현실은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안 그렇거든요. 왜냐하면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벌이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과목이 아무리 좋아도 똑똑한 애들이 안 가는 거예요. 똑똑한 애들이 가야지 그게 크는 거잖아요. 똑똑한 애들이 가야지, 공부 잘하는 애들이. 그리고 뭐 이런 말을 하면 좀 어떤지 몰라도 제가 지금 살아보니까 성적순이 아니라 그러잖아요, 사회가. 제 생각엔 그 말이 잘못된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성적순이에요. 사회생활 하는 것도. 잘 사는 것도 이게 성적순이에요, 거의. 지금 저희 그 친구들도 공부 잘했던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지금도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지금도 현역에서 활동하고 잘 살아요. 그래도 다. 그런 거 보면은 그 자기 앞가림하면서 잘 산단 말이에요. 근데 뭐 인터넷 이렇게 치면 진짜 나올 정도로 지금도 현역에서 활동해요, 지금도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 그냥 뭐 성적순이 아니라고 하는 말은 이게 예외도 있죠. 물론 거기도 또 공부 못했는데도 잘 사는 경우도 있고. 근데 보편적으로 보면 그것도 거의 성적순입니다. 잘 사는 것도. 괜히 그거 성적순이 아니라고 하는 말은 예외를 뭐 인정하는 거죠. 예외 없는 법칙은 없으니까 거의. 위로해 주는 거죠. 용기를 주고 그러기 위해서 공부 못하는 애들 하는 거지. 지금 이렇게 보면은 거의 성적순으로 그냥 잘 삽니다. 자기 앞가림은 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자기 앞가림 다 잘하고 살아요, 지금도. 그 공부 진짜 못했던 애들이 또 힘들고 이런 거지, 지금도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마음 법칙, 제가 이제 동영상을 이렇게 보고 그러는데, 이 마음 법칙도 인문학적인 사고거든요. 넓게 보면 인문학적인 사고예요, 이것도. 그래서 이 마음 법칙이 이제 크려면은 이것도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뿌리를 지금 내리고 있고, 이것이 이제 더 발전되고 크려면은 이 마음 법칙 하는 이 사람 전문가들이, 방송에 나오고 이런 전문가들이 좀 똑똑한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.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어디든지 그 똑똑한 사람이 있어야지 이게 크는 거거든요. 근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이제 그 동영상을 좀 보고 그러는데, 거기 보면은 그 이제 전문가들이 자기 이제 프로필을 좀 하고 이러잖아요. 거기 보면 다 똑똑하더라고요. 거의 다 똑똑해요. 다 공부 잘했고, 그리고 학력들도 좋고, 어, 그렇게 이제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런 거 보면은 굉장히 그 기분이 좋더라고요. 아, 제가 그래도 좀 관심이 있는 이 마음 법칙, 여기에 그 전문가들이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있구나. 그리고 또 특히 그 삼, 사십 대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육십, 오십 대 후반, 육십 대 되는 사람들은 드문 것 같습니다. 있긴 있어요, 보니까. 근데 드물어요. 제 나이 또래는 드물고 삼, 사십 대가 많고, 근데 굉장히 똑똑해요. 하여간 여기 마음 법칙의 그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. 그래서 아주 제가 볼 때도 그 동영상을 볼 때 아주 기분 좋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심지어 이십 대도 있어요. 마음 법칙, 마음이 공부하는데 이십 대 있습니다. 근데 이십 대 그분도 이렇게 프로필을 보니까 굉장히 학력도 높고 그래요. 좋은 일이죠. 그 젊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한다는 것은 좋은 겁니다. 저희 때는 뭐 삼, 사십 대에 이런 거에 신경 쓸 뭐 그런 것도 없었고 관심도 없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하여간 이런 똑똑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주 고무적입니다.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돼요. 전문가로서. 그래야지 마음 법칙이 더 이렇게 발전하고 마음 공부죠. 더 발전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죠.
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